오 년 전 한파와 가스비의 눈치싸움 속 오리 등 터지던 완덕은 폭풍 검색을 했다. 아이고 얼어 죽겠다. 이래는 못 산다. 등만 따신 전기매트 말고 온몸을 따시게 덮는 온열 침낭 같은 거 어디 없나? 어? 있네. 그때 찾아낸 게 바로 이 전기담요다. 그렇게 오 년 전 완덕은 가스비와의 극적인 평화협정을 맺어왔다. 하루 종일 전기요를 틀어놔도 추가요금 만 원을 넘긴 적이 없는 효자 이불이다. 겨울이 좋은 이유 중 하나는 온기의 기쁨이 극대화된다는 거다. 겨울을 사랑하지만 추위에 취약한 완덕에게는 겨울 전투복이 대빵 중요하다. 양말, 히트텍, 모자, 장갑, 핫팩, 목욕탕, 전기담요 등 자타공인 온기템 전문가다. 그 중에서도 딱 한 가지만 남기라 하면 완덕의 픽은 전기담요다. 미안해 목욕탕아, 가스비 아껴야 됐어. 근데 이 전기담요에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다. 전기요에 한번 잡아먹히면 최소 삼십 분은 기절해야 된다는 기다. 온 세상 노곤함에 둘러싸이가 속수무책으로 멘탈 노크아웃이 돼뿐다. 그래서 발등을 태워문 게 한두 번이 아니다.
사실 현재 진행형이다.
완덕하우스에 방문한 엄니, 아버지, 친구들, 전애인, 전전애인까지도 전기요에서 두 눈 말똥이 빠져나온 용사는 오 년간 단 한 번도 보지 못했다. 믿는 담요에 비록 발등이 튀겨졌지만 그래도 오 년째 완덕의 명실상부 넘버원 겨울템이다. 전기담요 개발자님들 복 받으세요.
김완덕.